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늘 로드만 올리는데 오늘은 모처럼 이렇게 밝은 날에 좋은 날이 있어서 출근하는 길에 시간이 조금 남아서 산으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정말 산악자전거 엠티비를 타는 게 정말 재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오랜만에 자출을 하는 시간에 조금 아주 시간이 남아서 산으로 달려가 봤습니다. 도로를 이용해서 갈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끝은 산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잠시 신호를 기다리면서도 즐거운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산을 갈 수 있다라는 생각에 열심히 달리고 달려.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망우산입니다. 망우산. 이렇게 바닥을 보면 돌멩이들이 있기 때문에 핸들 컨트롤도 굉장히 어렵고 페달 돌리는 것도 어렵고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 많은데 저런 돌을 보면서 넘어지면 다칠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하시겠지만 그 정도까지 레벨이 되지 않습니다. 돌멩이가 있으면 자동으로 멈추거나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달리는 사이클에 대비하여 부상률은 현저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가을 시즌에 밤도 주우면서 uphill을 올라갈 때 내 심장이 엄청난 뛰긴 최대 심박까지 올라가고 올라간 뒤에 이렇게 신나게 익스트림하게 약간 속도를 내면 내려, 내려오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위아위스 볼티오 이십구를 타고 간, 간 상황인데 hardtail이다 보니까 조금 속도가 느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자전거 탈 때는 이렇게 풀 서스펜션을 탈 때는 이거보다 조금 빠른데 hardtail이다 보니까 노면에 진동이 많이 오는 편이었지만 그래도 위아위스 볼티오 이십구 짱짱하죠. 굉장히 좋아서 이렇게 이런 도로를 갖다가 임도라고 하고 더블 트랙이라고 합니다. 두 명이 지나갈 수 있다고 해서 더블 트랙, 뭐 차가 차량 산불 진화를 하기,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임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임도도 임도만의 매력이 있지만 산악자전거 하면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산악을 즐기는 사람들이라면 더블 트랙, 임도 이런 길보다는 싱글 트랙, 오솔길 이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솔길을 이렇게 역으로 올라갈 때 정말 컨트롤도 중요하고 페달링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많이 있는데 그걸 극복해 나가면서 uphill을 하는 그 느낌, 그러고 나서 짧은 구간을 못 올라가는 곳으로 올라갔을 때의 성취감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아마 산악자전거의 약간 묘미라고 할까? 재미라고 할까? 흔히 말해서 산뽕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그렇게 산뽕을 맞고 난 후에는 반드시 다운힐로 내리막길을 내려오면서 약간 보상을 받게 되죠. 어느 정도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뭐 피나는 연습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연습을 해야지 되는데, 이런 점프대 같은 경우는 별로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오솔길로 오솔길로 위험한 구간을 피하고 피하고 이러다 보니까 자전거 컨트롤 능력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이클만 타신 분들한테는 산악자전거를 한번 즐겨보시라고도 추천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전거 컨트롤 능력이 너무 좋아지니까 그게 오히려 안전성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추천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타고 열심히 도로를 이용해서 출근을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산악자전거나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좋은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